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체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무더웠던 여름방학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방학 동안 못했던 과제도 마무리하게 도와주세요. 교회도 학교에도 가서 친구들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선선해지는 날씨에 우리 모두의 건강 지켜주세요. 곧 있을 성경학교 준비해 주시는 선생님들께 축복하여 주시고 모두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목자교회 아동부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만날 준비가 됐나요? 네, 하나님께서는 예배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예배 자리에 나온 친구들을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기뻐하신답니다. 오늘은 친구들 8월 며칠이죠? 네, 8월 15일이에요. 8월 15일은 대한민국 국민에게 너무너무 소중한 날이에요. 광복절입니다. 광복절은요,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빼앗긴 나라를 되찾은 것을 기념하고요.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네, 너무나 감사한 날이죠. 그리고 두 번째 친구들, 다음 주는 무슨 주일일까요? 네, 친구들, 다음 주는 8월 22일 그리고 그 다음 주 8월 29일까지 두 주간에 걸쳐 우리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가 열려요. 너무너무 신나죠? 친구들을 위한 즐거운 만들기, 그죠? 즐거운 말씀들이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친구들, 교회, 목자교회 본당에서요. 오후 2시에 모두 나와서 함께 우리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과 선약했어요. 다른 데 약속하지 말고요. 다음 주, 그 다음 주 2주간 본당에서 2시에 만나요. 자, 오늘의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기도해요. 네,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 오늘의 말씀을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아멘. 친구들, 누구에게나 소원이 있어요. 그리고 저마다의 방법으로 소원을 빌지요. 누군가는 산 위에 올라가서 돌탑을 쌓으면서 가족의 행복을 빌어요.
108번이나 절을 하면서 아들, 딸의 성공을 비는 사람도 있고요. 누군가는 우물에 동전을 땡그랑 던지면서 자신의 소원을 빌기도 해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소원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요? 우리는 두 손을 꼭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그런데 기도는 소원을 빌기만 하는 걸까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러 갈까요? 말씀 속으로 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그날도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다가갔어요. 예수님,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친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기대 가득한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예수님의 기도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이것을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친구들, 예수님의 기도처럼 우리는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받드는 나라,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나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기도하셨어요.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십시오. 당시에는 매일매일 먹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큰 복이었어요. 지금처럼 음식이 풍족하지 않은 시대였어요. 사람들의 사정을 아셨던 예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오늘 우리는 기도하지 않아도 음식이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는 기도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셨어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모두 모두 들어주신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 해도 크고 작은 죄를 지으며 살아가요. 그러니 잠들기 전에 몸에 묻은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듯이 하나님께 우리 죄를 고백하고 뉘우쳐야 해요. 그리고 더 이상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해요. 친구들, 시험은 무엇일까요? 시험은 유혹을 의미해요. 유혹은 우리 생각을 흔들어 놓고 말씀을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유혹이 찾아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기 쉽고요. 친구의 물건을 가지고 싶고 못된 말을 막 하고 싶기도 해요. 우리에게는 유혹을 이길 힘이 없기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게 보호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답니다. 친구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살펴보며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우리는 기도가 무엇인지도 발견할 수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깨달을 수 있어요. 기도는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회개하기를 기대하세요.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세요. 나쁜 말과 행동을 하고 싶은 유혹으로 흔들릴 때 하나님께 하나님, 시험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자, 친구들, 이 말씀은 기도하는 친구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구하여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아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 하늘 거룩하신 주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영혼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약속하신 말씀대로 다 정결케 하여 주소서. 그 거룩하신 이름 따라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